그냥 이거는 산울림을
그거 산울림이는 일단
안에서
저는 이곳 매향리에서 11대째 매향리 앞바다에 바다 어장에서 고기잡이하며 살던 어부 집안의 어부였습니다.
조금만 좀 가까이 좀 가주세요.
저 역시 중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아버지 손에 이끌려서 작은 배를 타고 바다에 나가서 고기잡이하던 어부였습니다. 그런데 이곳에 미 공군 전투기 폭격장이 설치되면서 우리 그 매향리 주민들에게는 엄청난 그 인권과 경제적 핍박이 장장 54년 동안 가해졌습니다. 그래서 그 이 미군 전투기 폭격장 때문에 우리 주민들의 고통과 피해가 엄청났습니다. 정말 인간이 극복하기에는 굉장히 힘든 그런 상황이었어요. 우선 첫째, 인명피해가 있었고요. 그 인명피해 그 수십 명의 사상자가 있었는데 그 중에는 임신 8개월 된 임산부가 등에 작은 포탄이 꽂혀서 즉사하는가 하면 12살 먹은 소녀가 포탄 파편에 다리를 맞아 불구가 되고 또 한 자리에서 4명의 소년들이 불발탄에 의해서 폭사당하는, 그래서 그 아버지들이 그 생때 같은 자식의 죽음, 네 집 자식의 죽음인지도 몰라요. 막 여기 저기 흩어져 있기 때문에 조각나서 그 조각난 시신을 가만히 담아서 마을 앞 해안 그 사구에다 모래밭에 갖다 지게다 저다 묻어했던 이런 참혹한 상황들. 그런데 이거는 어쩌다 발생되는 일이고요. 실제 주민들이 고통스러운 건 배고픔의 고통이었어요. 왜냐면 연간 250일 하루 12시간 이상 매일같이 밤낮 없이 수백 개씩, 많이 할 땐 600개, 700개씩 마을 상공 주택 지붕에서 총폭탄을 투하하고 발사하는 이런 일들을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마을 한가운데 있는 이 문정 선조대대로 지어왔던 이 토지에서 농사 일을 할 수 없고 또 마을 앞에 펼쳐진 어장에 들어가서 조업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 궁핍함, 그 경제적인 그 궁핍함에 배고픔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어요. 저 역시 어린 시절 낫을 들고 산에 들어가서 나무 껍질을 벗겨서 그 안에 있는 속껍질, 신껍질을, 부드러운 껍질을 씹어 삼켜서 배고픔을 달랬던 그런 기억이 생생한데요. 그런데 이 배고픔의 고통은 어쩌다, 배고픔의 고통은 또 아무것도 아니에요. 예, 왜냐면 그 하루에도 수백 회씩 주택 지붕에서 폭격을 하다 보니까 그 극심한 그 굉음, 그 소음 스트레스 때문에 요즘 간간히 텔레비전 뉴스나 이런 데 나오죠. 도심에서 그 층간소음 때문에 이웃 간에 그 끔찍한 일이 벌어진다고 하는 거. 하물며 전투기가 폭탄을 투하하고 기총사격을 하고 할 때에 발생되는 그 극심한 소음 스트레스는요, 고문이었습니다. 보이지 않는 흉기였죠. 그로 인해서 우리 주민들이 그 이웃 간에 가족 간에 심지어는 밥상머리 앞에서도 그 무지막지한 폭력이 일상적으로 자행이 됐고요. 이웃 간에 그런 그 흉기를 가지고 끔찍한 폭력 사태가 비일비재하게 나왔습니다. 거기에 더해서 자살, 이 주민들이 목을 매 자살하고 농약을 먹어 자살하고 쥐약을 먹어 자살하고 심지어는 젊은 사람이 저 바닷물에 뛰어들어서 투신 자살하는 뭐 이런 일들이라든가. 그래서 여기 주민들이 자살한 숫자가 오폭이나 불발탄에서 죽은 숫자보다도 훨씬 더 많아요. 아마 이 지구상에서 이런 그 작은 밀도에서 그 자살률이 최고 높을 겁니다. 그만큼 여기는 한마디로 그 전쟁 지역이었죠. 처음에 이 미군 전투기가 이곳에 나타난 건 1951년 8월 남북 전쟁 중이었죠. 어느 날 갑자기 미군 전투기가 나타나서 마을 앞 구비섬, 거북이처럼 생긴 데서 붙여진 그 구비섬에다 폭탄을 투하하더랍니다. 처음에 우리 주민들이 깜짝 놀라면서도 안도했답니다. 왜 안도했냐면, 아, 이제 남북 전쟁이 끝이 났나 보다. 왜냐면 이제 6.25 전쟁 초기에 두 달 동안 인민군 일개 중대 병력이 여기 점령을 했었거든요. 근데 그 일개 중대 병력이 인민군들이 쫓겨나갔어요. 쫓겨나고 한 1년 됐으니까 이제 전쟁이 끝이 났나 보다. 전쟁이 끝이 나서 미군들이 폭탄을 쓸 데가 없으니까 그 쓸데없는 폭탄을 이곳에 갖다 버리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답니다. 그런데 그 쓸데없는 폭탄을 장장 54년 동안, 그것도 주한 미군 오산 군산 대구기지에 주둔하고 있는 그 미군 전투기뿐이 아니라 일본, 괌, 태국, 오키나와, 필리핀 이 동아시아 지역에 있는 모든 그 미군 조종사들은 평가 점수를 받을 때에는 이곳에 와서 총폭탄을 발사 투하하는 이런 일들을 해왔죠. 그만큼 우리 주민들에게는 그 엄청난 고통이었죠. 이런 것들이 그 어떤 그 반공이라고 하는 이데올로기 때문에 그 누대로 살아오면서 농사를 지어왔던 마을 앞 그 문전옥담도 강제로 뺏겨도 찍소리 못하고 살아왔던 이 주민들이 88년 이 땅에 그 어떤 민주항쟁, 87년 민주항쟁을 이런 그 민주화 바람에 힘입어서 그 88년부터 이 폭격장 폐쇄운동을 이제 그 펼치게 됩니다. 그런데 사실 그 당시만 해도요, 이 시골 촌놈들이 팔소리만 불려가도 벌벌 떨던 그런 시대였거든요. 그런데 미군 기지를 야간 습격을 해서 레이더 장비 이런 것들을 파괴하고, 그래서 체포돼서 구속돼서 감옥에 갇히고 나와서 석방되면 또 나와서 또 다시 투쟁을 해서 체포되고 구속해 그 감옥에 갇히는 이런 일들을 했어요. 왜?
더 이상 자식들한테 대물림을, 이 고통을 대물림하지 않기 위해서 그런 촌놈들이 그런 그 목숨 건 그런 투쟁을 했어요. 그 폭격을 하는 와중에 총포탄이 떨어진 그 목표물에 가서 인간사슬로 그 총포탄을 막아내고 하는, 그러면 또 그 까마귀띠처럼 그 전경들이 투입돼가지고 방맹이로 그 무지막지하게 두들겨 맞아가면서 체포되고 이런 일들을 반복하면서 결국 17년 만에 이 폭격장이 그 폐쇄돼가지고 2005년 54년 만인 이 폭격장이 존재한 지 54년 만인 2005년에 이 폭격장이 이제 폐쇄되면서 그래서 이제 우리 주민들이 화성시와 함께 이렇게 그 폐쇄된 공간을 평화생태공원으로 이렇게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. 하는데 지금 이 건축물을 보면 굉장히 웅장하죠. 그 로마 뭐 그리스 시대의 로마 신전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 이 건축물은 세계적인 그 건축 설계가 마리오 보타라고 하는 스위스 출신인데요. 이 사람이 이제 설계한 건데 200억의 예산이 투입이 됐어요. 근데 사실 많은 사람들 이곳에 오면 아우 멋있다 뭐 이제 이런데 웅장하다 뭐 이러는데 저희 매향리 주민으로서는 사실은 불만스러워요. 그래서 제가 화성시청 그 상황실에서 화성시장님이랑 그 시의원들 뭐 같이 모여서 회의할 때 사실 제가 매향리 그 농성원 앞에 있는 미군 그 불발탄 폭발되지 않은 항공용 그 폭탄 불발탄 갖다가 폭발시켜버리고 싶다고 하는 이제 그런 말까지 했는데, 왜냐면 그 지난날 미군 폭격장이 운영이 될 때 미군 전투기가 이곳 매향리 자연 환경과 우리 매향리 주민들의 정신을 압도하고 파괴했다면 우리가 주민들이 생전 들어보지도 못했던 그런 외국인에 의해서 이 매향리 자연환경과 우리 매향리 주민들의 정신을 압도하는 이런 그 괴물 같은 건축물이 들어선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스러웠어요. 차라리 이 예산이면 우리 한국 전통의 한옥으로 해서 감싸서 이 자연환경과 어우러지게 이렇게 만들었으면 수도권에서 명물인 그런 아주 명품 공원이 됐을 텐데 하고 하는 이런 이제 그 아쉬움을 토로하는 이제 얘기도 했습니다만, 뭐 이제 기왕에 젖었습니다만, 그 이런 형태로 그래서 예, 그 여러분들 이렇게 여기 오신 것에 대해서 너무나 그 참 감사하고 반가운 것은 사실 그 지역에 대해서 잘 그 이해를 해야 그 지역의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거든요. 제가 어떤 때는 심지어는 이제 이런 일에 같이 공무원들하고 협의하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답답해가지고 어떤 때는 술 한잔 먹고 내가 공무원들 다 가려고 그냥 도끼를 꿰기주고 싶다 막 이런 말까지 막 이제 폭언까지 하기도 했었는데, 그거는 왜냐면 그 지역에 대한 역사, 문화, 정서 이런 것들을 제대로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. 그냥 공무원들은 그냥 무조건 그 규정만 따지고 규범만 따지고 이러다 보니까 그걸 제대로 그 의사를 활용하지 못하는 이런 부분이 오히려 부작용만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아쉬웠는데, 오늘 하여튼 여러분들 잘 오셨고, 오늘 같은 이런 자세들이 우리 매향리 화성시를 넘어 대한민국의 그 행정이 이런 식으로 돌아간다라면 그 굉장한 그 어떤 개혁과 발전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<laughs> 이런 좀 생각을 해봅니다. 하여튼 너무 그 더운 날씨에 말이 길어진 것 같은데 이렇게 돌면서 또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동하시죠.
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게 그 마리오 보타라는 건축가가 이게 설계를 한 건데, 이게 현대 산업 개발에서 설계를 수의계약으로 줄 수가 없으니까 현대 산업 개발을 이용해 가지고 10억을 설계비를 들여서 이게 설계를 한 거예요. 이거하고 똑같이 설계가 된 데가 마리오 보타가 설계한 데가 남양성지에 가면은 그 예, 그렇지.
대성당, 천주교 대성당. 예, 그게 있고 또 저기 이 교보문고 그리고 삼성 리움미술관 네 점이 우리 한국에 그 사람이 설계한 것이 있죠.
예, 그거, 예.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가 있었다는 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야 그러면 이걸 방법을 어떻게 찾아야 되겠느냐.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게 왜 이런 건축물이 여기 와서 서 있게 됐는지에 대해서 이제 알아야 이거 치유 방법을 이제 찾아낼 거 아닙니까?
예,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평화기념관인데, 매향리 평화기념관인데, 이건 사실은 이 건물을 짓기 전에 이 안에다 무엇을 담을 것인지 그 어떤 매향리에 대한 문화 역사 이런 것들을 자료라든가 이런 것들을 전부 수집하고 파악한 다음에 설계가 들어야 되는데, 이게 마리오 보타라고 하는 사람이 그 저 남양에 있는 천주교 대성당 이 준공식에 왔을 때 이제 화성시장이 이제 화성시의 대표니까 참석을 했죠.
그래서 그런 거를 알고 계시라는 뜻으로.
같이 만나서 이 사람이 세계적인 건축 설계가다 하니까 그 화성시장이 최인석 시장이 우리 화성에 이런 데가 있는데 그 설계 좀 해주실 수 있습니까 부탁을 했더니, 그러냐, 그 미군 그 미군 국제 폭격장이었다고 하니까 그러냐 한번 가보자 해서 호기심에 와봤죠. 와보고 아 좋다, 자기가 해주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냥 어떤 사전에 우리 주민들하고 협의하고 했다면 절대 이렇게 못 짓게 했죠. 근데 하여튼 그렇게 해서 이렇게 지어진 것입니다. 있는 중이기 때문에요.